굿모닝, 굿나잇. 십 분 아침 묵상 잠자리 생각 복음 시리즈 열 번째 요한복음 십 장 당신과 나를 위한 선한 목자입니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문을 통하여 양의 우리에 들어가지 아니하고 다른 데로 넘어가는 자는 절도며 강도요 문으로 들어가는 이는 양의 목자라. 문지기는 그를 위하여 문을 열고 양은 그의 음성을 듣나니 그가 자기 양의 이름을 각각 불러 인도하여 내느니라. 자기 양을 다 내놓은 후에 앞서 가면 양들이 그의 음성을 아는 고로 따라오되 타인의 음성은 알지 못하는 고로 타인을 따르지 아니하고 도리어 도망하느니라. 예수께서 이 비유로 그들에게 말씀하셨으나 그들은 그가 하신 말씀이 무엇인지 알지 못하니라. 그러므로 예수께서 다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말하노니 나는 양의 문이라. 나보다 먼저 온 자는 다 절도요 강도니 양들이 듣지 아니하였느니라. 내가 문이니 누구든지 나로 말미암아 들어가면 구원을 받고 또 들어가며 나오며 꼴을 얻으리라. 도둑이 오는 것은 도둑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려는 것뿐이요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는 것이라. 나는 선한 목자라. 선한 목자는 양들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거니와 삯꾼은 목자가 아니요 양도 제 양이 아니라. 이리가 오는 것을 보면 양을 버리고 달아나나니 이리가 양을 물고 가고 또 해치느니라. 여러분, 요한복음에서 볼 수 있는 중요한 단어가 등장하지요. 진실로 진실로. 성경에서 요한복음에서만 진실로 진실로 이 단어가 등장합니다. 스물다섯 번이나 사용되고 있습니다. 아주 중요한 것을 강조하실 때 주님은 진실로를 두 번 반복하셨다라고 요한이 기록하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구 장과 십 장을 묵상하면서 연결되는 것이 있지요. 그것은 양의 특징을 고려해서 생각해 보면 구 장에 등장한 앞이 안 보이는 소경과 양에 대한 것을 저는 떠오르게 됐고 이것을 깊이 묵상하게 되었습니다. 눈이 보이게 된 소경은 이렇게 주님을 고백합니다. 내가 믿나이다. 그리고 그 소경은 예수님께 절을 합니다. 그는 메시아를 보았습니다. 그리고 그 메시아를 믿었습니다. 그리고 그 메시아를 향하여 절을 하며 경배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세상에 당신이 오신 이유가 심판하러 오셨다고 말씀하시면서 보지 못하는 자들은 보게 하고 보는 자들은 맹인이 되게 하신다고 말씀하시면서 그 자리에 있는 바리새인과 이야기를 나누시면서 구 장이 마무리가 됩니다.
이제 십 장에서 양의 우리의 문 일 절에 있죠. 양의 문 칠 절, 구원의 문 구 절 이렇게 설명하시면서 양과 목자 그리고 그 문에 대해서 설명을 하십니다. 예수님께서는 계속해서 바리새인을 향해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바리새인들은 자기 과신과 자기 만족의 태도를 여전히 가지고 있었습니다. 바로 그들이 앞이 안 보이는 맹인이고 죄 가운데 있음을 예수님께서는 비유로 설명하시고 계십니다. 팔레스타인에서 목축을 하는 그 지역에서 들짐승이 자주 출현했습니다. 마을마다 양을 지키기 위해서 양의 우리를 지었습니다. 마을의 공동 소유물이었지요. 양의 우리는 삼 미터 정도 높이로 둘러쳐 있습니다. 저녁이 되면 목자들은 자신들의 양떼를 우리의 문까지 데리고 오고 문을 통해서 양떼를 들여보냅니다. 문지기의 보호 아래서 양들은 보호가 되지요. 절도나 강도로부터 보호를 해주게 됩니다. 여러분, 절도는 몰래 훔치는 행위를 말하고 강도는 눈에 보이는 앞에서 죽이고 빼앗는 행동을 말하죠. 이제 아침이 되면 여러 목자들이 자신의 양들이 있는 우리의 문을 통과해서 들어가서 양떼에 속한, 자신의 양떼에 속한 양떼들의 이름을 부릅니다. 그러면 그 양은 음성을 듣고 목자를 따라 다시 목초지로 향합니다. 당시 팔레스타인에서 목축을 하는 아주 흔한 광경이었어요. 예수님께서는 당시의 팔레스타인의 목축 문화를 비유로 설명하시고 있습니다. 문을 통해서 들어가는 자와 문이 아닌 다른 데로 넘어가는 자가 등장합니다. 그들을 향해 절도와 강도라고 말하시며 문으로 들어가는 합법적인 자가 바로 양의 목자 자신이라고 말씀하시고 있는 것입니다. 문으로 들어가는 자는 무엇을 말씀하십니까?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이스라엘의 합리적인 방법으로 자신을 나타내셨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성경의 예언의 말씀과 정확하게 일치하며 자신을 나타내셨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동정녀에게 나셨고 언약 백성에 속하였으며 유다의 혈통이셨고 왕의 고을 베들레헴에서 나셨습니다. 율법 아래 나셨고 팔 일에 할례를 받으셨고 정결 예식의 날에 성전에서 하나님께 드려지셨습니다. 예수님은 참 목자로 우리에게 오셨음을 요한복음 십 장에서 기록하고 있습니다. 구 장에서 소경은 선한 목자를 만나면서 당시에는 바리새인 즉 유대교라는 곳에서 출교를 당합니다. 하지만 참된 목자를 만나서 결국 유대교가 아닌 예수님에게로 인도함을 받습니다. 사랑하는 묵상 동역자 여러분, 우리를 넘어뜨리는 거짓 목자들이 있습니다. 거짓 음성들이 있습니다. 우리는 수많은 실패와 경험을 했음에도 여전히 내 힘과 내 생각과 나의 지혜로 또 무엇인가를 하려고 합니다. 결국 우리는 목자의 음성을 뒤로 한 채 자신의 음성을 듣고 자신의 경험과 지혜를 따르기도 합니다. 진정한 목자 되신 주님께서 내주하시는 성령 하나님을 통해서 우리에게 오늘 말씀하십니다. 오늘 십 장에 이어서 우리는 누가복음 십구 장에 나사로를 부르시는 주님을 만나게 됩니다. 그리고 요한복음 이십 장에서 만나게 되실 그 예수님을 무덤을, 무덤에서 찾는 그 막달라 마리아의 이름을 부르시는 주님을 보게 됩니다. 나사로를 부르셨습니다. 자신을 알아보지 못하는 마리아를 부르십니다. 죽음 가운데 있던 나사로가 주님의 음성으로 살아나서 죽음의 자리에서 나옵니다. 절망 가운데 있던 마리아가 주님의 음성으로 주님을 알아보게 됩니다. 여러분, 죽음 같은 두려움 가운데 계십니까? 여전히 절망과 답답한 가운데 우울한 감정의 상태로 계속 하루를 보내고 계십니까? 목자 되시는 주님 앞에 나아가시죠. 그분이 마련하신 교회 공동체로, 여러분의 영적인 공동체로 들어가십시오. 그 안에서 주님의 음성을 분별하는 훈련을 하십시오. 진정한 목자의 음성이 무엇인지 우리는 계속 훈련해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주님의 음성을 듣고 가까이 하셔야 합니다. 말씀을 가까이 하십시오. 성령께서 오늘 주님이 어떤 분이신지 계속 우리에게 설명해 주고 계십니다. 그분께 귀를 기울이라고 오늘 본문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속지 마십시오. 사단의 음성을 버리십시오. 너는 쓸데없는 인간이야. 너는 실패한 인간이야. 너 같은 것이 무슨 아빠고 엄마야. 너의 자녀는 실패했어. 가망이 없어. 다 모든 것이 너의 책임이야. 이제는 가망이 없어. 라고 사단은 늘 우리를 향해서 말합니다. 사단은 계속해서 주님의 음성인 양 달콤하게 또 이야기를 합니다. 하나님은 없어. 돈을 사랑해. 돈만 믿어, 믿을 수 있어. 믿을 건 돈뿐이야. 세상 사람들을 향해 이기적이 돼야 해. 너는 너만을 위해서 살아라고 사단은 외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주님은 당신과 나를 위해서 참된 목자로 오셨습니다. 우리를 위해 십자가를 선택하신 좋은 목자이십니다. 우리를 두고 떠나시지 않으십니다. 우리의 가장 큰 아픔과 고통과 절망과 슬픔을 십자가에서 다 지시고 해결하시고 완전히 끝내시고 부활하셨습니다. 새로운 생명의 길을 여셨습니다. 그분이 여러분과 저의 목자가 되십니다. 힘을 내십시오. 절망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의 음성이 없다 하지 마십시오. 성경에 이미 나는 선한 목자라고 주님이 자신을 말씀하신 것만큼 정확한 하나님의 음성은 없습니다. 오늘 요한복음 십 장에 예수님께서 요청하십니다. 내가 너의 선한 목자이다 라고 말입니다. 그분의 사랑 안에 거하십시오.
그분의 사랑 안에서 믿음으로 다시 시작하십시오. 절대로 그 음성을 떠나지 마시고 그 음성에 순종하십시오. 십 장의 복음입니다. 주님은 나의 목자이십니다. 선한 목자이십니다. 나를 위해, 당신을 위해 모든 것을 버리신 그리고 부활하신 목자가 되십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예수님, 나의 참된 목자 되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거짓 목자와 음성은 나와 가족을 죽음으로 몰아가지만 예수님은 나와 가족을 생명으로 인도하시는 분이십니다. 주님의 음성을 오늘도 따르겠습니다. 주님과 동행하는 삶을 오늘도 다시 시작하겠습니다. 앞이 보이지 않는 양 같은 저의 목자로 오셔서 당신의 음성을 잘 분별할 수 있는 힘을 주시고 또 용기를 주십시오. 예수님의 이름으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